아빠 저거 뭘로 만들었어?
유리 해봐, 해봐. 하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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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어, 어. 야, 건이야, 건, 건.
아니야, 유리 나도 사진 찍잖아. 나 유리 줘, 줘.
알았어, 유라, 건이가 너 도와줄게. 자, 들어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, 유리 혼자 해볼까, 이제?
유리 어때?
해봐.
건이 잘하지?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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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아빠 좀 더 무거운 거 해봐. 더 무거운 거.
유리는 안 돼. 또, 또, 유리 또 해봐. 올려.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또, 또, 또 해봐. 으이차, 으이차. 어이구, 어이구, 잘한다.
엄마, 유리 로켓 좀 봐.
아이고.
아빠, 건이 그린색 해? 그린?
아니야, 그거.
누구야?